종이쌤이 아니고 이주쌤입니다. 오늘 뭐 접으려면 기본 미니카 접을 건데요. 바로 여기 접으려면 뒤로 해주세요. 그리고 세모를 접어주세요. 다 접었죠? 그럼 이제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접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좋아요를 누르면 제가 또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따가는 반반 기본 미니카 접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접어 주겠습니다. 여긴 이렇게 하면 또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쪽을 꼭 접어주세요. 구독, 좋아요가 누르면 행운이 됩니다. 다 접었죠? 이, 그럼 여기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대신 삐뚤어져서 미안해요.
준이야, 너무 귀여워서 안 해줄 수가 없는데?
그리고 이쪽도 여긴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쪽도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를 접으셨죠? 그럼 여기도 세모를 접어주세요. 접으셨죠? 그럼 이쪽도 해봅시다.
박미선 씨는 우리 그 순풍 때 정말 사랑했었어 내가.
이쪽도 일단은 이렇게 하고
최근에도 나왔어. 저, 저번 달에도.
이쪽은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로 접어주고 그리고 이쪽을 또 이렇게 하면 세모 주머니가 될 텐데요.
이거는.
그러면 이쪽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접어주겠습니다.
접었나요? 그럼 또 이쪽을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도 접어주세요.
미다리가 돌아왔다. 미다리, 성훈이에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까?
노래 불러서 죄송합니다.
어머나, 너무 커서 몰라보시겠다고요? 미다리 어린 시절로 한번 가볼까?
잠깐만요. 다 접었으면 여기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그야말로 미다리가 나오는 시트콤의 인기는 그칠 줄 몰랐고 성은이
여기 다 접었나요? 그럼 여기 뒤로 접으세요.
돌아가
그리고 여기도 반씩 접으세요. 이렇게 접으면 안 되고요.
용기를 내서 할아버지께 인사를 했는데요.
이렇게 꼭 접으세요. 그럼 잘 될, 될 텐데요. 여기를 이렇게 하면 따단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접으세요.
환한 미소로 성공한 미다리 모녀. 엄마 박미선은 그 옛날 촬영장에서도 미다리를 가장 살뜰하게 챙겨준 고마운 분이셨다.
여기는 이렇게 접으세요. 다 접었나요?
넉넉한 웃음 가득한 미다리네 가정 성공기.
그러면 여기를 접어주세요. 똑같이. 그럼 여기는 이렇게도 접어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멋진 게 됩니다.
촬영 중간 미다리를 알아본 할머니 선우영.
여기는 또 펴주세요.
드디어 할머니를 찾았다. 여전히 곱고 예쁘신 미다리 할머니.
여길 이렇게 해주세요.
촬영 중간 미다리를 알아본 할머니 선우영녀.
꾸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따뜻한 포옹으로 손녀딸을 맞아주는데
그리고 여길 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자, 되고 여기도
미다리는 할머니를 보자 기쁨에 눈물을 감추지 못한다.
그리고
미다리가 뭐야?
좋아하시죠?
한국의 맥, 맥컬리 컬킨.
이렇게 하고 마무리는 여기
선우영녀 선생님은 그 옛날 시트콤 촬영장
이렇게 여기를 뾰족하게 해주세요.
손녀딸이 가져온 귤 자랑도 하시고
됐나요? 그럼 완성이 됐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할머니와 손녀딸은 프로물 이야기 보따리가 한아름이다.
완성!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죽겠다 그랬잖아.
빠이빠이.
아,